아, 이쪽 가, 가셔도 됩니다. 가셔도 돼요.
제대로 제대로 부정선거에 제대로 보도하는 언론이 없습니다.
예, 앞으로 가셔도 됩니다.
어, 일부 일부 어, 인터넷 언론사 말고는 제대로 방송하는 메이저 언론은 없습니다.
네. <laughs> 힘을 모아야 돼요. <laughs> 약, 약한 고리를 때려야 됩니다. 약한 고리.
어, 사회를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애국 시민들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함께 하시는 우리 애국 동지님들 환영합니다.
가셔도 돼요.
예, 우리는 참으로 먼 길을 걸어왔습니다. 부정선거를 척결함은 역사의 명령입니다. 이제 우리는 헌법 정신의 질문과 답을 찾으려 합니다. 모든 애국 국민과 함께 마음을 모아 장도의 길에 오릅니다. 오늘 한 걸음을 내딛습니다. 십일월 이십이일 오늘 첫 헌소 제안을 우리 애국 동지님과 우리 애국 시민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국민의례 하겠습니다.
국기
여기다.
예, 국, 국기는 여기, 예, 뒤에도 보셔도 되고 여기 보셔도 됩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해한 사람 해하늘 드리 보전하세.
순국 선열들을 향하여 묵념!
오늘 우리 국민을 대표해서 어, 헌법소원을 어, 제출할 수 있도록 앞장서서 움직여주신 장영우 대표님을 모시고 어, 보도자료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있는 장영호라고 합니다. 먼저 선언을, 선언서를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산 시스템을 개발하는 업종에 삼십여 년간 근무한 시민으로서 당연하게 인식하고 있는 사항으로 전산 시스템은 전산 시스템을 사용하는 고객의 업무 효율을 향상시키고 노동의 질, 궁극적으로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목적으로 개발하였는데, 대한민국 모든 국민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전산 시스템의 목적에 부합하지 않는 국가 전산 시스템을 아이티업에 종사하는 국민으로서 확인을 하였으며, 이를 인지한 아이티 종사자의 소임을 다하고자 전산 시스템이 본연의 역할로 돌아갈 수 있도록 비밀투표 원칙 침해에 대한 헌법소원을 청구하며 그 내용은 다음 보도 내용과 같습니다. 비밀투표 원칙 회복을 위한 헌법소원 청구. 사 일오 총선 선거 무효소송 과정에서 비밀투표 원칙 침해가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헌법에 보장된 선거에 있어 보통, 평등, 직접, 비밀선거 원칙 중 가장 중요한 비밀, 비밀투표 원칙이 부재자 투표에서 사전투표제로 확대가 된 이천십사 년 시점부터 침해가 되기 시작하였으며, 이천십이 년 사전선거제도 도입을 위하여 개정된 공직선거법과 이천십사 년 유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사전투표제가 본격적으로 시행되기 직전인 이천십사 년 일월 개정된 공직선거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공직선거법의 제백오십팔 조 제삼 항을 보면은 개정 당시에는 선거인이 보는 앞에서 일련 번호지를 떼어 회송용 봉투와 함께 선거인에게 교부한다. 떼어라고 제정을 하였는데 이천십사 년 일월 십칠일에 개정된 것을 보면 투표용지를 인쇄하여 사전투표 관리관 칸에 자신의 도장을 찍은 후 일련 번호를 떼지 아니하고 회송용 봉투와 함께 선거인에게 교부한다라고 바뀌었습니다. 떼지 아니하고로 바뀌었던 것입니다. 이 법조항의 떼어가 떼지 아니하고로 개정된 사유는 단지 사전투표의 편의성 제고를 하기 위함이라고 법 개정 사유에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로 인해 두 가지 결코 불가능해야 할 두 가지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떼어가 떼지 아니하고로 개정됨에 따라 이천십사 년 개정 당시부터 현재까지 수많은 시민들에 의해서 비밀투표 원칙 등 제기된 우려에 대해서 중앙선관위는 일관되게 문제가 없음을 주장하였고 시민들에게 고발 소송으로 대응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사 일오 총선 후 선거 무효 소송이 제기된 백삼십여 곳 선거구에 이 년이 넘게 진행 중인 재판 과정에서 수사권 조사권도 없는 국민이 소송에서 공개된 자료 분석을 통해 불가능해야 하는 비밀투표 원칙 침해가 가능함을 확인하였고 국회에서 발표 및 시험까지 하였으며 사 일오 총선 소송의 입증 자료로도 제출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불가능해야 하는 투표지 증감이 가능하게 되었고 사 일오 총선 만 칠천여 개 투표구에서 백 퍼센트 완벽하게 흔적 없이 실행될 것 같았던 사전투표지 추가가 영 점 영일 퍼센트인 단 한 곳에서, 한 곳에서 법적 효력이 있는 완벽한 문서 증거를 남기면서 확인이 되었습니다. 바로 전라북도 전주시 완산구 삼천삼 동 관내사전 비례대표 투표로 사천육백칠십사 명이 투표하였으나 개표장에서 무려 열 장이나 추가된, 열 장이나 추가된 사천육백팔십사 명가 나온 것입니다. 한 정당이 절대적인 지지율을 확보하고 있는 전라북도에서조차 나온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십육일 개표 이 일차 완산구 개표장에서는 개표 종료를 선언해야 하는 공칠 시 이십육 분까지 이 추가된 열장의 원인을 찾으려 하였으나 찾지 못, 못하였습니다. 찾고자 하는 개표 사무원의 노력의 흔적은 법적 효력이 있는 문서인 개표 상황표에 고스란히 열 장이 추가되었다고 나온 상태로서 남아있고 사 일오 총선 소송의 입증 자료로도 제출되었습니다. 이러한 두 가지 불가능이 가능하게 된 현상에 대하여 사 일오 총선 소송 과정에서 대법원의 공정하고 정의로운 판단을 기대하였으나 대법원은 인천 연수구 소송 판결문에서 비밀투표 원칙 침해에 대하여는 수사권도 없는 원고가 완벽한 추가적인 입증을 하지 못했다는 사유로, 그리고 투표지 증감은 전라북도 전주시 완산구가 인천 연수구 소송과 무관하다는 사유로 정의로운 판단을 회피하였습니다. 즉 대법원의 정의로운 판단에 따른 법개정에 대한 기대가 난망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공직선거법 제백오십팔 조 제삼 항의 개정은 국민에게 헌법에, 헌법에서 보장된 선거의 사 대 원칙 권리보다 우선한 사전투표의 편의성을 위한 개정은 위헌으로서 당연히 취소되어야 하며 헌법에 보장된 국민의 권리를 찾고자 하는 모임과 자유대한민국 유권자 총연합회는 투표인의 비밀투표 원칙을 보장받고 또한 국민의 뜻에 따른 투개표 결과로 국민의 뜻에 따른 투개표 결과로 공직자가 선출되어야 하는 당연한 요구를 관철시키기 위하여 공직선거법 제백오십팔 조 삼 항의 일련 번호를 떼지 아니오가 위헌 조항임을 헌법소원 청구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우리는 이 보도자료와 헌법소원을 통해 현재는 가능한 비밀투표 원칙 침해, 투표지 증감 사실과 이 두 가지를 다시 불가능으로 만들기 위한 노력을 모든 국민에게 알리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이일 헌법재판소 앞에서. 이상입니다.
우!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박주현 변호사님이 나오셔서 말씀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